하나님 말씀은 잠언 십일 장 십 절부터 십육 절 교독하겠습니다. 의인이 형통하면 성읍이 즐거워하고 악인이 패망하면 기뻐 외치느니라. 성읍은 정직한 자의 축복으로 인하여 진흥하고 악한 자의 입으로 말미암아 무너지느니라. 지혜 없는 자는 그의 이웃을 멸시하나 명철한 자는 잠잠하느니라. 두루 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 마음이 신실한 자는 그런 것을 숨기느니라. 지략이 없으면 백성이 망하여도 지략이 많으면 평안을 누리느니라. 타인을 위하여 보증이 되는 자는 손해를 당하여도 보증이 되기를 싫어하는 자는 평안하니라. 유덕한 여자는 존영을 얻고 근면한 남자는 재물을 얻느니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듣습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달아 알게 도우시고 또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대로 잘 믿고 따르는 복된 신앙생활하게 도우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의인 그랬을 때에는 그 사람이 뭐 어느 정도 지혜롭고 이 세상에서 똑똑하고 뭐 바르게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을 말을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인이 형통한데 왜 성읍이 즐거워하냐 그랬을 때 당연하죠. 의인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 사람은 하나님을 대할 때에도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십계명을 따라서 하나님을 섬기죠. 이웃을 대할 때에도 항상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십계명을 따라서 이웃을 섬깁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뭐 어떤 지도자의 자리에 있을 때에 어, 그가 또 거기에서도 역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올바르게 통치하게 되죠. 그래서 의인이 어디를 가든 그 주, 그 의인도 복을 받고 또 그 주변 사람들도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정직한 자의 축복으로 인하여 진흥한다 그랬을 때에 이 정직한 자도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사람들이죠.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가, 그 정직한 자가 축복을 받았어요. 그래서 정직한 자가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가지고 올바르게 그 성읍을 다스리는 거죠. 예를 들어서 다윗이나 솔로몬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그 받은 은혜를 가지고 나라를 통치할 때 그 나라가 복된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읍은 정말 그 어, 의인이, 그리스도인들이 올바르게 살아갈 때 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오늘날 무슨 의미가 있을까? 이 세상에서는 조롱하고 멸시하고 아무런 힘도 없고 능력도 없는데 아닙니다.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을 잘 믿고 신앙생활 잘하면 자신만 복받는 게 아니라 그 나라가, 그 사회가 복을 받는다라는 것을 우리가 명심을 하고 신앙생활을 잘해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악인이 패망하면 기뻐 외친다 그랬어요. 그렇죠. 악인은 늘 악한 생각을 하고 악한 말을 하고 악한 행동을 하게 되죠. 악인이 가는 곳마다 문제가 생기고 그 나라의 지도자가 되었을 때는 나라가 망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악인이 패망하게 될 때 사람들이 기뻐할 수밖에 없는 거죠. 악인은 입으로 그 항상 말씀드린 대로 진리를 말하는 것이 아니고 사람을 위하는 말을 하는 것이 아니고 거짓된 말을 하고 악한 말을 하고 사람을 해하는 말을 하기 때문에 악한 자의 입으로 말미암아 무너진다라는 것은 악인이 악한 행동을 한다, 이러한 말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어, 그 다음에 십이 절에 보게 되니까 지혜 없는 자는 그의 이웃을 멸시하나 명철한 자는 잠잠하느니라 그랬어요. 여기서 지혜 없는 자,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자죠. 우리 그리스도인이 지혜 없이 일시적으로 행할 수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도 주의하고 조심해야 돼요. 교회에서 참 이렇게 이웃을 멸시한다. 교회에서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을 예수님은 예수님 자신에게 한 것으로 여겨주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항상 잊지 말아야 됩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서 지극히 작은 자 그랬어요. 교회에서 손가락질 받을 만하고 참 무시해도 될 만한 그러한 인간으로 봤을 때는 아, 그런 사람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그 사람에게 홀대했어요. 예수님이 뭐라 하십니까? 나를 무시한 것이다. 그 사람을 참 마음으로 따뜻하게 사랑하고 참 성도의 교제를 어, 변함없이 나눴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나에게 에, 정, 너가 선대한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을 우리는 항상 잊지 말아야 됩니다. 교회에서만 그러냐? 아닙니다. 교회 밖에서도 하나님은 이웃을 멸시하지 말라라고 그렇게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교회에서도, 교회에서도 물론이거니와 교회 밖에서도 사람들을 무시하고 멸시해서는 안 돼요. 나라의 대통령이나 뭐 지도자들이 잘못하는 일들이 많죠. 그럴 때에는 그 잘못을 지적하고 고치라고 말을 해야 됩니다. 그러나 그렇게 할 때에 그 인격을 무시하고 그 지위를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정말 이웃을 멸시한다라고 했을 때에는 뭐 미천한 사람들을 깔보는 그러한 일도 있지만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를 무시하고 그것들을 이제 그 거기에 대한 합당한 존경을 드리지 않고 그러한 것도 이웃을 무시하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심지어 하나님은 원수까지도 멸시하지 말라라고 했어요. 원수에게 먹을 거 입을 거 줘라. 너희들이 그 원수를 갚지 말아라. 내가 원수 갚을 거니까 너희들은 원수를 사랑해라 라고 이렇게 하나님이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이 이웃에 대해서 함부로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교회에서도 안 되죠. 교회 밖에서도 안 되죠. 심지어 원수한테도 안 되는 거예요. 그렇다고 뭐 죄를 아 그냥 죄까지도 덮어주고 그러라는 것이냐? 절대 그런 것이 아닙니다. 죄가 있을 때는 반드시 그리스도인들은 누구보다도 그 죄를 미워하고 그 죄에 동참하지 말아야 돼요. 그러나 모든 일을 이웃을 사랑하는 가운데 이웃이 회개하고 돌이키를 길을 원하는 가운데 이 모든 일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지혜 없는 자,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 또 그리스도인인데 일시적으로 지혜 없이 행할 때가 있죠. 이웃을 멸시하는 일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는 안 되는 거죠. 명철한 자는 잠잠한다, 아무 말 하지 않는다, 이게 아니라 명철한 자는 이웃을 험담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이웃을 멸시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인, 참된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뜻을 분명하게 깨달은 자는 이웃이 누구인가? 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자구나. 교회 안에서는 아, 나와 같이 하나님의 자녀된 자구나. 이것을 깨달아 알게 되니까 어, 이, 그 이웃에 대해서 멸시하지 않게 되는 거죠. 십삼 절에 두루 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 마음이 신실한 자는 그런 것을 숨기느니라 그랬어요. 한담한다라는 것은 고자질한다. 남의 이야기를 퍼뜨린다. 뭐 이 집 저 집 다니면서 그냥 이 얘기 저 얘기 없는 얘기 다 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성도가 무슨 예를 들어서 상담을 했어요. 이러저러한 일들을 좀 이렇게 신뢰하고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뭐 이렇게 예, 좀 이렇게 조언을 구했어요. 그러면 그것을 비밀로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런 것까지도 그냥 다 이야기를 해갖고 어, 서로 어, 분란을 일으키는 거죠. 분란을 또 조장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한 일들, 그게 두루 다니며 한담하는 자죠. 자기에게 참 이렇게 믿고 어, 상담한 부분에 대해서도 다 비밀을 누설을 하는 거예요. 예, 그러면 그리스도인들은 절대로 그래서는 안 됩니다. 그렇게 되면 서로 신의가 깨지고 교회에 문제가 생기는 거죠. 어디에나 그렇습니다. 가정에서도 그렇고 어, 직장에서도 그렇고 정말 어, 그러한 나, 한담한 남의 비밀을 누설하는 그러한 일들은 해서는 안 되는 거죠. 마음이 신실한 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하나님이 우리가 죄 지은 거 하나님께 회개했을 때 하나님이 다 다른 사람에게 이야기하고 얘는 이런 죄를 짓고 이런 회개를 하고 아, 몇 번이나 뭐 이렇게 뭐 잘못했다고 빌고 그런 거를 하나님이 다 사람들에게 이야기하십니까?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그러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정말 그 다른 사람의 그러한 참 비밀한 일을, 인격적 아주 그, 그러한 일을 다 막 퍼뜨리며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 없는 거죠. 숨긴다라는 것은 숨긴다. 우리 어감이 좀 이렇게 나쁘게 들릴 수도 있는데 그런 의미가 아니라 그러한 남의 비밀을 보호하고 남의 인격이 손상되지 않도록, 남의 명예가 손상되지 않도록 주의해서 그들을 잘 이 그러한 일들을 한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십사 절에 보게 되니까 지략이 없으면 백성이 망하여도 지략이 많으면 평안을 누리느니라 그랬어요. 지략이라는 것은 이제 지혜로운 계획들인데, 어, 지혜로운 계획을 어디에서 얻습니까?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때에 지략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의 말씀이고 인간이 반드시 행해야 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때 하나님이 복을 주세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때 참된 지략이 있는 것이고, 최소한 두 번째로는 이제 하나님이 세우신 세상 질서를 따를 때 일반 믿지 않는 사람들도 가정을 중시하고 가족 간의 부부 간의 신의를 중시하고 그렇게 살아갈 때, 그 다음에 남자는 남자로서 여자는 여자로서 어, 자기에게 그 맡겨진 일들을 잘 감당을 할 때, 세상에서도 함부로 어, 그 우리는 분명하게 오계명을 가지고 있지만 세상에서는 오계명이 분명하게 없죠. 그들은 어, 하나님 말씀을 믿지 않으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 마음속에 하나님의 양심을 주셔갖고 거기에 율법을 심어 주셨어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도 아, 부모를 공경해야 된다. 그리고 또 어떤 지도자의 자리에 있는 사람들을 존중해야 된다. 그리고 부모들은 자녀를 잘 양육해야 된다. 지도자의 자리에 있는 자들은 그 자녀의 자리에 있는 자들을 잘 이렇게 또 지도해야 된다. 어, 간음하지 말아야 된다. 도둑질하지 말아야 된다. 이것들을 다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략은 결국은 어, 성경 말씀으로부터 오죠. 근데 그가 믿지 않는 사람일지라도 하나님이 주신 그러한 자신의 양심을 따라서 세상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를 따라서 그렇게 계획을 세울 때 참 복되게 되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은 나만 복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변을, 이 나라를 복되게 하는 것임을 기억하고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따라야 되는 것입니다. 십오 절에도 보게 되면 타인을 위하여 보증이 되는 자는 손해를 당하여도 보증이 되기를 싫어하는 자는 평안하니라. 아, 이기적인 삶을 살고 남을 돕지 말라라는 것이 아니고 자신의 분수를 넘어서는 일을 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물질을 사용할 때 분별력 있게 사용을 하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지금 과도한 투자를, 말도 안 되는 투자를 하면서 아, 돈 좀 빌려달라고. 안 됩니다. 그것은 그 사람이에게 투자를 하려면 정말 이 사람이 올바르게 정직하게 자기 분수에 맞게 투자를 하는지 그것을 살피고 투자를 해야지, 말, 정말 과도한 탐욕스러운 투자, 잘못된 거짓된 불법적인 투자를 하는데 거기에 보증을 서준다? 그럼 같이 탐욕적인 일에 동참하는 것이고 그 하나님이 주신 물질을 죄된데 이제 사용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남을 하나도 돕지 말고 너만 잘 살아라 이런 의미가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물질을 올바르게 또 남을 도울 때에도 자신의 분수를 따라서 도와야 된다라는 것을 말을 하는 것입니다. 십육 절은 좀 시간이 좀 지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만 또 살펴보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이게 지혜고 명철이라는 것을, 그리고 나를 복되게 하며 우리 가정을 복되게 하며 직장을 복되게 하며 나라를, 온 세상을 복되게 하고 교회를 복되게 한다라는 것을 명심하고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열심으로 신앙생활하게 도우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 성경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은혜 구하며 돌아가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